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2020년 시즌이 시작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많은 전문가들이 롯데를 최하위권 전력으로 전망했던 것을 다 기억하시죠? 이를 비웃기라도 하듯이 롯데는 시즌 출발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지금의 좋은 페이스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롯데 상승세의 확실한 원동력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시는 롯데 수비의 안정, 특히 포수 수비의 안정입니다. 1등 공신은 프로 2년차 정보근인데요. 정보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2018년 2차 9라운드로 입단한 선수로 지명 순위를 보면 아시겠지만 2차 9라운드라고 하면 거의 마지막이죠. 기대치가 높지 않았던 선수입니다. 경남고 시절에 선배 문상인에 밀려서 1, 2학년 때까지만 하더라도 2년 동안 겨우 19경기에서 23타수밖에 안 나왔어요. 백업 중에 백업이었죠. 문상인이 졸업한 2017년이 돼서는 주전으로 올라섰습니다. 그렇지만 졸업반 성적이 30경기에서 125타석, 타율이 2할 8푼 7리, OPS가 7할 6푼이었습니다. 인상적인 성적을 남기지 못했기 때문에 롯데에 막차를 타고 입단한 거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입단 당시만 하더라도 낮은 기대치만큼 크게 중용받을 거란 생각을 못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롯데 포수진은 당시에 나종덕, 안중열, 김준태, 김사훈, 나원탁 등등 상당히 복잡거렸던 경쟁이 치열했던 포지션이었거든요. 2차 9라운드인 정보근이 비집고 들어가기 절대 쉽지 않은, 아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 보면 안중열하고 나원탁은 군복무를, 김사훈은 은퇴를 하면서 가용 포수 자원이 나종덕, 김준태, 정보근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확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에 스프링캠프에서 나종덕마저 부상을 당하면서 정보근에게 기회가 온 겁니다. 간신히 롯데에 입단하고 소위 그저 그런 백업용 2군 포수가 될 가능성이 높았던 정보근이 별안간에 1군 레귤러 포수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온 겁니다. 당연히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요. 최현 코치의 지도를 통해서 코칭 스태프의 신뢰를 듬뿍 얻고 정보근은 개막전 주전 포수를 시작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롯데 포수진 걱정을 확실히 덜어주고 있습니다. 블로킹, 도루 저지 등 롯데 팬들이 말 그대로 편안하게 야구를 보게 해주고 있는데요. 정보근이라는 이름을 따서 포근한 수비를 하는 정포근이라는 별명도 얻을 정도입니다. 보시면 도루 저지는 이번 시즌 5번 도루 시도 중에서 4번을 잡아내면서 무려 80%입니다. 리그 1위고요. 9이닝당 폭투, 포일도 3할 8푼 3리로 리그에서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좀 우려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타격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정보근의 타율은 1할이 되지가 않는데요. 리그 포수 중에서 당연히 꼴찌입니다. 오면은 거의 자동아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시즌 초반 롯데 공격력이 리그 1, 2위를 다툴 정도로 매섭고 특히 1번에서 7번까지는 쉬어갈 곳이 없다는 엄청난 타순을 이루기 때문에 정보근의 약한 공격력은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현재까지는요. 그런데 시즌이 지나면 롯데 타자들의 타격 사이클이 하향세를 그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정보근의 타격 문제는 수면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2018년 나종덕의 케이스를 떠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2019년 나종덕이야 공격과 수비 모두가 안 됐던 포수였지만 2018년만 하더라도 공격은 약해도 수비 하나만큼 좋은 포수였거든요. 지금의 정보근처럼요. 다시 정보근 이야기로 돌아오면 정보근의 공격력 나아질 수 있을까요? 긍정적인 신호는 분명히 있습니다. 리그 주전 포수 중에서 타석당 투구수가 4.11개로 가장 많은 축에 들어갑니다. 게다가 배트를 휘둘렀을 때 공을 맞추는 비율인 컨택률이 무려 97.4%로 리그 최고입니다. 쉽게 말해서 맞추는 재주는 있다는 얘기죠. 안타가 안 나오고 있다 뿐이지 정보근은 타석에서 상당히 지금 집중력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보통 혈이 뚫리게 약간의 운이 첨가돼서 행운의 안타라도 나오게 된다면 정보근의 타격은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은데, 그 운이 조금만 정보근을 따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롯데의 안방마님 정보근이 지금처럼 안정된 수비, 여기에 조금 더 발전된 타격으로 올해 롯데의 안방을 제대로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